소망아 안녕. 난 머지않아 내 아빠가 될 션이라고 해. 비록 우리가 아직 직접 만나진 못했지만 소망이 내가 엄마와 아빠에게 다가올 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단다. 엄마와 아빠가 완벽한 사람은 아니지만 우리에게 온전히 다가올 내 모습을 생각하면 늘 가슴이 뭉클해진단다. 그래서 항상 다짐해. 우리 소망이에게 누구보다 멋지고 아름다운 엄마 아빠가 되어야겠다고. 이 세상 누구보다도 우리 소망이를 소중하게 키워야겠다고. 아빠는 소망이가 내 꿈이야. 소망이가 이 세상 전부야. 소망이를 만나기 위해 엄마랑 아빠는 늘 기도한단다. 소망아, 머지않은 미래에 엄마랑 아빠랑 모두 함께 웃는 얼굴로 행복하게 만나자. 소망아, 우리 가족 모두 함께 손잡고 웃는 그날까지 모두 간절히 기도하자. 보고 싶다. 사랑한다. 이 세상 모든 만물보다 아름다운 우리 아기 소망에게.